아, 죄송합니다. 끊어졌어요. 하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어, 이거는 이온 결합이라고 그래요. 이온 결합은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어, electronegativity가 이보다 클 적에 이온 결합이 생기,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 약간 클로즈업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 나트륨에 있는, 사실은 여기가 이게 여러분이 예, 알기 좋게 하나 전자 하나, 여기도 전자 일곱 개라고 그랬지만 사실은 이, 이 속에 나트륨 속에 많은 전자들이 있어요. 많은 전자들이 있는데 이 chlorine은 이 electronegativity, 그러니까 전자를 끄는 힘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자를 많이 끌고 와요. 나트륨에 있는 거를. 그래서 여기는 electron cloud가 많다 그러고 여기는 electron cloud가 적다. 그래서 어, 여러분 책에 보면 이온 농도 아니면 여러분 한국 책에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 electron density가 여기는 많고 여기 electron density가 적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이온 결합이라고 그래요. 사실 이 어, 나트륨 이거는 금속은 아닌데 금속같이 한다고 그래서 어, metallic이라고 그래요. 금속같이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다. 금속같이 이렇게 뭐 철처럼 튼튼한 건 아닌데 금속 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소금 보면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결, 어, 그런 결정이 있어서 금속 같다고 그래서 금속으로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 결합. 그런데 여러분 책에 보면은 이온 결합은 어, 금속하고 비금속하고 합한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나트륨, sodium도 금속같이 생겼다 그래 성질이 비슷하다고 그래서 금속으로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 결합이라고 말해요. 오케이? 아, okay, we're gonna do vocabulary. Thank you. 어, 여러분이 영어를 많이 알고 계세요. 컴퓨터를 하기 때문에. 컴퓨터에 보면 function key가 있죠. Function. 이게 function입니다. Function. Function. Defunct. De는 away, 멀리 가다 그런 뜻이에요. 부정적인 겁니다. 그래서 defunct 그러면은 우리가 더 안 쓴다, 효과가 없다, defunct라고 그래요. Function에서 나왔습니다. 이 말이.
Medi, mediate. Mediate는 뭐냐면은 이 medium, medium, middle, 중간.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mediate 그러면은 뭘 갖다 중간 역할에서 settle 하는데 이렇게 어, 안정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중개자를 medi, medi, mediator라고 합니다. 이건 medium, 중간체, 매개체, middle. 여러분이 어, 물리를 하게 되면은 이 소리가 이 medium을 통해서 나간다. 그래서 공기를 갖다 저게 medium이라고 그래요. 중간 매개체 그런 걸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이거 비슷한 말인데 immediate, 이거는 곧바로 바로 타라는 뜻이 돼요. 뜻이에요. 여러분이 공항에 가면 어, announcement immediate, you know, boarding 그러죠. immediate boarding. 그래서 immediate 이건 곧바로라는 뜻입니다. 비슷한데 틀려요. 어, 그 다음에 또 비슷한 게 meditate, meditate, meditate는 이 meditate는 temple에서 나온 말이에요. temple, temple. 어, 그래서 이거는 숙고하다 그런 뜻인데 이거랑 비슷한 말이 contemplate, temple. 절을 temple이라고 하죠. 그래서 contemplate 하면은 숙고하다, 많이 생각하다 그런 뜻이에요. 절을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meditate 숙고하다 그런 뜻이에요. 뭐 명상도 meditation이라고 그러죠. 숙고한다. 그 다음에 exacerbate, 이건 acid에서 말이에요. acid, A C I D, acid. 이건 sour하다 어, 그런 뜻인데 이 시다는 말은 뭐냐 하면은 여러분이 뭐 누구랑 관계가 나빠졌다, acid라고 그래요. 그래서 영어 여기서 나온 말이 acerbate 동사입니다. acerbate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외워야 돼. aggravate, 이건 나빠졌다. 똑같은 말로 나빠진다. 네, 이걸로 또 비슷한 exasperation, 이렇게 자극하다, provoke한다 그런 뜻이에요. exasperate 이건 틀립니다. 오케이, thank you.